운동을 할 때 비싼 운동복을 살 필요는 없습니다. 없습니다만 운동할 때 운동에 방해되지 않는 옷을 입을 필요는 있어요. 그거 때문에 지금 <laughs> 보여주는 영상입니다. 평상복 입고 있다가 그냥 스내치 한번 연습해 보려고 시작했는데 자꾸 백스윙 하면서 손이 바지 가랭이에 걸리는 거예요. 이렇게 한 두 번을 하다가 너무 찝찝해서 한 것도 아니고 안 한 것도 아니고 짜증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다시 바지만 갈아입고 와서 다시 했습니다. 운동을 하고 나서 기분이 상쾌해야 되잖아요. 근데 안 좋더라고요. 제대로 하지 않은 것 같아서. 아까보다 동작이 깔끔해졌어요. 걸리는 게 없으니까. 그러니까 운동복에 돈을 들일 필요는 없으나 운동에 방해가 되지 않는 옷을 찾아서 입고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 그러면 안전하게 운동하세요. 끝!